안녕하세요. 겨리뷰의 박앵커입니다. 오늘은 뭐 주실 건가요? 일단 이런 데 들어있으면 만두나 김밥이나 뭐 이런 거겠죠?
냄새는 어때?
냄새요? 비닐과 스티로폴 냄새가 나요.
요것도 한번.
<laughs> 이거? 이거 진짜 뭐지? 음료수 같은데요?
우리도 안 열어봤어. 한번 열어봐요.
그러니까 이거 안 시켰는데 왔다고요? 음료수 같은데? 아니면 뭐지? <laughs> 참기름을 뭐 이만큼 주진 않았을 거고. 커피는 아니겠지?
진짜로 크진 않았어.
음료수겠지. 콜라 이런 거. 아, 콜라네요, 콜라. 되게 특이하다. 왜 콜라를 이렇게 주시지? 콜라예요. <laughs> 보여줘도 되나? 콜라. <laughs> 네, 콜라입니다. 네, 세팅하고 올게요. 짠! 네, 만두가 나왔습니다. 얘는 면 종류 같아요. 차가워요. 아, 리뷰 보여주세요. 1점. <laughs> 왕만두국 시켰는데 떡만두국이 왔네요. 만두는 작은 거 4개, 김치만두 2개, 고기만두 2개, 나머지는 떡이래요. 떡국 안 먹는데요. 떡이었대. 일단 비주얼을 보고 실망했대요. 이음새 부분이 딱딱해서 먹다가 그 부분을 떼야 된대요. 세 팩이나 시켰는데 사장님께서는 사진을 실사로 올리셔야 될 것 같다고. 이분은 냉동만두를 사다가 쪘다고 별 한 개도 아깝다고. 리뷰 쓰느라 어쩔 수 없이 별 한 개를 줬대요. 전화를 안 받는데요. 콜라를 안 줬는데 전화도 안 받고. 오, 만두가 완전 탔어요. 그리고 사진에 안 찍힌 부분은 더 많이 탔대요.
아쉽다. 그거 시켰어야 되는데.
냉면에서는 뭔지 모를 신냄새가 나서 두 젓가락 먹고 다 버렸습니다. 이거 냉면이죠?
네, 냉면이에요. <laughs>
아, 근데 상태가 만두피가 되게 딱딱해 보이고 막 다 터져 있고, 근데 그래도 냄새는 맛있어 보여요. 그래서 웬일로 저희 제작진분들이 저랑 같은 데서 시켜서 지금 드시려고 하고 있습니다. 냉면이 얼음덩어리 같았습니다. 고기만두 피가 너무 두껍대요. 헉, 너무 안 좋은 게 많아요. 이건 아니지 싶습니다.
퉁퉁 불었대. 그래도 우린 찾아왔잖아요. 포장을 해왔죠. 얼마나 걸렸어요? 포장해오는데?
포장 아까 한 40분쯤에 전화 왔으니까 20분이면 만드는 것 같아요.
20분. 그러면 상대적으로 빨리 왔겠죠?
20분이면 만들고 빨리 왔어요. 식기 전에 얼른 먹어볼게요.
네, 뭐부터 먹을까요?
냉면 한 번만 좀 보여주세요.
<laughs> 냉면에서 쉰내가 난다고. 얼마 전에 제가 쉰내 나는 순댓국을 먹어가지고. 짠. 근데 색깔은 비주얼 괜찮은데요? 얼음도 살얼음으로 얼어있고 나름 괜찮아 보입니다. 네. 안에 배도 들어있어요. 맛있겠다.
맛있어요?
약간 냄새 날 것 같아요. 느낌이.
배가 냄새 난다고? <laughs>
약간 배에서 이미 <laughs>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냉면도 못 먹었어요. 요즘에 먹는데 예전에 그 냉면에 그 특유의 냄새가 있어가지고 못 먹었다가 지금은 그래도 잘 먹는데 조금 세요. 배가 좀 제가 생각한 배 맛이 안 나네요. 그럼 먼저 고기 왕만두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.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피가 두껍다고 하니까 간장에 찍어서. 피가 두껍긴 해요. 근데 맛있어. 맛있는데요? 근데 확실히 밀가루 맛이 많이 나긴 하는데. <laughs> 배고프셨죠? <laughs> 저보다 더 맛있게 드세요. 지금 맞은편에서. 근데 만두는 웬만하면 다 맛있지 않아요?
그지? 어때요? 시제품 같아? 아니면은
만들긴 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시제품보다 만두피가 두껍거든. 만들긴 한 것 같아요.
그거 아직 따뜻하죠?
아니요, 배가 좀 제가 생각하는 배가 아니고, 오, 냉면이 아까 얼음처럼 왔다는 리뷰가 있었는데 정말 얼음처럼 왔어요.
왜 그러지?
같이 얼렸나? <laughs> 면 넣고 같이 얼렸나 봐요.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면 종류는 배달시키면 약간 차갑다. 냉면이니까.
약간 상큼해요. 상큼해. 상큼시큼. 식초를 이미 넣어서 왔나? 그러면 이제 그냥 만두.
그건 무슨 만두 같아요?
고기. 헉, 이거 봐. 다 터졌어. 다 터졌어. 아! 잠깐만요. <laughs> 어머. 어머, 어머. 어떡해. 다 터졌어요.
그 만두 피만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속을 보여드릴 수 있어, 바로.
그러네.
이거 찍어서. 약간 만두 피가 두껍긴 하다. 밀가루 맛이 많이 나죠? 그래도 맛있어요.
물리고.
이제까지 최근에 시켜주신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. 갈비만두는 어디서 시키든 맛있지. 이것도 만들었나 봐요. 기성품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당연하죠. <laughs>
<laughs> 제가 만두 중에서는 김치만두를 그닥 막 선호하진 않는데 김치 좀 맵지 않아요?
안 매워요.
살짝 매운데? 살짝 맵습니다. 김치만두 속은? 근데 차라리 김치만두가 지금 먹었던 거 중에 만두피는 제일 얇았어.
평점 몇 생각하세요?
평점? 제 평점?
네. 우선 만두.
만두? 한 4점? 제가 그렇게 막 짜지 않아요, 평점이. <laughs> 원래 좀 후한 편이기도 한데 4점?
냉면은요?
냉면도 한 4.2?
냉면 괜찮아요? 먹어볼까?
일단 리뷰를 보면서 기대치가 너무 낮아져 있었어가지고 오히려 먹으니까 그 정도는 아니다. 근데 배달집들은 확실히 배달하면서 좀 식고 딱딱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포장해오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만두가 진짜 엄청 커요. <laughs> 진짜 커. 한 5번을 나눠 먹는 거야.
이거 새우도 안 먹어봤어. 새우. 새우도 살짝 터져 있긴 한데, 근데 새우만두는 보통 머리가 나와 있거나 꼬리가 나와 있거나 좀 티가 나는데 이거는 티는 안 나네요. 새우 맞아요?
맞아요. 잘게 썰어져 있는 것 같아. 안 보이네.
안 보여. 근데 새우 맛이 나긴 난다. 신기하다. 원래 새우만두는 새우가 이렇게 안에 있는데 몸이 하나의 새우로 한 두세 개를 만드시나 봐요.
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맛있긴 해요. 맛있다. 네, 오늘은 만두 세트, 스페셜 세트 먹어봤습니다. 제가 생각한 평점은 평균 이거 두 개, 냉면과 만두 평균 4.3? 올라갔어. <laughs> 4.0 대 4.2인데 4.3 됐어. 맛있게 먹었고요. 앞으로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 자주 시켜주시면 제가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실수했어 내가.
<laughs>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